승무패조이 적중 내역입니다. 8월달도 대박 나봅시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1경기 요코하마 vs 한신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요코하마 DeNA 베이스타즈는 안드레 잭슨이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26일 요미우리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잭슨은 그래도 67회까지 잘 버티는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오오세라 상대로 무수한 찬스를 놓치면서 단 1점에 그친 DeNA의 타선은 8안타 5볼넷 1득점이라는 집중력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홈 경기 타격이 좋지 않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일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한신 타이거즈는 무라카미 쇼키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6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무라카미는 홈 경기에선 여전히 위력적인 투수임을 증명해 보였다. 전날 경기에서 요미우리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사토 테루아키의 쐐기 솔로 홈런 포함 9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후반기 타격 집중력이 무서울 정도다. 홈에서 폭발한 화력은 원정에서도 빛을 발할 수 있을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한신 승 DeNA의 8연패는 전적으로 타격이 너무나 부진해서이다. 현재의 타격으론 무라카미 공략이 매우 힘들 듯. 반면 한신의 타선은 최근 불을 뿜고 있고 잭슨이 한신 상대로 강하긴 하지만 여름이 되면서 투구 내용이 많이 나빠진 편이다. 전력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이 경기 히로시마 vs 주니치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노무라 유스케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6경기에 등판해 1승 1패 1, 16이라는 인상적인 성적을 남긴 노무라는 앞선 3경기에서 17이닝 무실점 이후 후반 3경기에 서 14이닝 9실점이라는 극과 극의 투구를 보여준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DeNA의 투수진 상대로 단 2점에 그친 히로시마의 타선은 전체적인 타격 페이스가 가라앉는 중이다. 8회 말 키쿠치의 빗맞은 안타가 나오지 않았다면 경기는 연장으로 갔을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가사와라 신노스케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6일 한신 원정에서 6. 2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오가사와라는 최근 3경기 연속 3실점 이상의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야쿠르트의 불펜 난조를 살리면서 3점을 올린 주니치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여전히 타격이 좋다는 말은 하기 어려워 보인다. 다만 금년 히로시마 원정에서 4승 1패로 강하다는데 승부를 걸어야 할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주니치 승 두 팀 모두 시리즈 스윕에 성공했다는 공통점이 있다. 그리고 타격이 부진하고 투수력으로 이겼다는 것도 공통된 포인트. 그렇지만 히로시마의 타선은 유독 주니치의 투수들만 만나면 맥을 못 추는 징크스가 있고 금년의 노무라에게 작년의 위력을 기대하는 건 조금 힘들어 보인다. 선발에서 앞선 주니치 드래곤즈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3경기 오릭스 vs 지바롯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오릭스 버팔로스는 미야기 히로야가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26일 소프트뱅크 원정에 서 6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미야기는 4안타 12삼진을 기록했지만 2점 홈런 2발에 무너지고 말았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버헤이겐과 카와노 상대로 홈런 3발 포함 6점을 올린 오릭스의 타선은 낮 경기에 강한 특징을 과시한 바 있다. 그러나 15안타 2볼넷으로 6점이라는 건 역시나 아쉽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치바 롯데마린스는 이시카와 아유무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21일 니폰햄과 홈 경기에서 4. 1이닝 10안타 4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시카와는 타선의 도움으로 패배를 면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세이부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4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홈에서 타격감이 살아났다는 점이 강점이 될 수 있다. 다만 안타의 개수가 5개고 최근의 득점은 홈런 의존도가 높다는 점이 변수가 될 수 있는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오릭스 승 5년 만에 8연패. 여기서 더 밀리면 오릭스에게 어클래스의 찬스는 그냥 사라지는 거나 마찬가지다. 최근 치바 롯데의 타격 스타일을 고려한다면 미야기는 이번 경기에서 충분히 호투를 기대할 수 있을 듯. 관건은 역시 야간 경기에 약한 타선이 살아나야 하는데 원정의 이시카와는 아직 검증이 되지 않았다. 선발에서 앞선 오릭스 버팔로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4경기 소프트뱅크 vs 니혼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칼 스튜어트 주니어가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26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6. 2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스튜어트는 홈 경기 부진을 멋지게 벗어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후지이를 공략하면서 카이 타쿠야의 쐐기 3점 홈런 포함 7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좌완 투수 상대로 좋은 공격력을 유지하고 있는 중이다.
홈에서의 타격도 기대를 걸기에 부족함이 없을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니폰햄 파이터스는 카토 타카유키를 내세워 4연승에 도전한다. 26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8. 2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카토는 타선의 부진으로 승리를 거두지 못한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오릭스의 투수진 상대로 홈런 4발 포함 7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의 타격이 놀라울 정도다. 금년 페이페이돔 원정에서 3전 전패를 당하는 등 경기력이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 반등하느냐가 관건이다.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소프트뱅크 승. 최근 소프트뱅크는 6명의 좌완 상대로 5승 1패를 거두었다. 코자 타츠키를 제외한 나머지 투수들은 모두 무너뜨렸는데 특히 소프트뱅크에게 강한 투수들을 공략해냈다는 게 포인트다. 현재의 타선이라면 카토 상대로도 승부가 되는 편. 그리고 금년의 스튜어트는 재능 개화가 되고 있고 전날 소프트뱅크는 승리조 불펜을 확실히 아꼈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5경기 요미우리 vs 야쿠르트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아카호시 유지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6일 DeNA와 홈 경기에서 5이닝 7안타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아카호시는 작년과 다르게 후반전에도 투구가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다. 전날 경기에서 제레미 비즐리 공략에 실패하면서 오코에 루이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올리는데 그친 요미우리의 타선은 결국 코시엔의 주박을 벗어나지 못했다. 이번 시리즈도 타격감이 올라오는 건 쉽지 않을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오쿠가와 야스노부가 1군 복귀전에 나선다. 7월 21일 DeNA와 홈경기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오쿠가와는 구위가 살아나지 않는 문제를 드러낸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우메츠 공략에 실패하면서 2점에 그친 야쿠르트의 타선은 초반 대량 득점 찬스를 계속 놓친 게 결국 역전패의 빌미를 주고 말았다. 구장을 타는 타격 스타일은 야쿠르트 최대의 문제라 고해도 과언이 아닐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요미우리 승. 야쿠르트의 타격은 구장을 타는 타입이고 요미우리는 코시엔에서 타격감이 다 사라져버렸다. 떨어진 타격감을 홈에서 살려내는 건 상당히 힘들 듯. 금년의 아카호시는 아직 선발로서 안정감이 떨어지는 편이고 오쿠가와는 도쿄돔 등판 시 피홈런이라는 변수가 있다. 그러나 최근 야쿠르트는 후반 경기력이 좋지 않은 반면 요미우리는 그나마 그건 살아있는 편이고 그 점이 야쿠르트가 최하위를 하는 이유일 것이다.
전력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6금일 세이부 vs 라쿠텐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세이부 라이온즈는 이마이 타츠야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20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7이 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마이는 최근 제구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고 있는 중이다. 일전날 경기에서 사사키 로키 상대로 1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던 세이부의 타선은 치바 롯데의 불펜 공략 실패가 아쉬움을 남겼다. 원정에 비해 홈 경기의 타격은 기대가 힘든 편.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어웨이 분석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우치 세이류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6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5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우치는 6개의 볼넷을 허용하면서 스스로 무너진 바 있다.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의 차륜정 공략에 실패하면서 4안타 완봉패를 당한 라쿠텐의 타선은 도쿄돔에서 무너진 후유증을 극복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일단 무수한 찬스를 날려버린 중심 타선이 살아나야 이야기가 될 듯. 고수익 조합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에서 무료로 확인하세요. 승무패조이, 추천픽 라쿠텐 승, 두 팀 모두 최근 타격은 빈말로도 좋다고 하기 어렵다. 양 팀의 선발 투수들은 최근 투구를 생각한다면 좁지 않은 의미로 막상막하에 가까운 편. 그렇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그래도 세이부보다 라쿠텐이 살짝 더 나은 편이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승무패조이 마이너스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